안녕하세요. 킹덤컬쳐크리에이터 염보연 목사입니다. 킹덤컬쳐아미캠프 2025 마지막 신청 접수 기간이 7월 12일 이번 주 토요일까지입니다. 낮 12시에 마감하니까요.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신청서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 보기 힘드시지 않으세요? 뉴스를 일부러 찾아보진 않습니다만 어쩔 수 없이 접하게 되는 여러 소식들이 있는데요. 볼 때마다 좋은 소식은 하나도 없고 전부 다 나라 망하는 소리, 무너지는 소리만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뉴스 내용도 내용이지만 그보다 더 크게 다가오는 어떤 자괴감이랄까요? 당황스러운 감정들을 느끼게 되는 것은 이런 상황에서도 전혀 다른 해석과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겁니다. 아마 제 영상을 계속해서 보시는 분들이라면 저와 같은 심정을 공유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계속 보실 거라고 생각해요. 제 영상에 악플 달고 비아냥거리는 분들이 굳이 제 영상 구독해놓고 찾아서 보고 그러진 않을 것 같고, 물론 그런 변태들이 가끔 있기도 한데 일반적이진 않죠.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거의 같은 관점으로 지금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바라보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자, 여러분은 지금 한국 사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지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 한국 사회를 보면 마치 거센 파도 한가운데 놓인 파선 직전의 배처럼 느껴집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참 복잡하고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럴수록 더 분명한 기준과 직관적인 판단력이 필요한데 이것마저도 지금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상의 미디어와 여론이 전부 다 완전 엉망진창이고요. 기본적인 우리나라 국민들의 인식이 너무 많이 좌파 이데올로기와 특별히 공산주의 사상에 잠식당해 버린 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도 여러분 러브버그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원래 이름은 중국 털파리인 거 아세요? 그런데 언론들이 이거를 러브버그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이름 갖다 붙이고 무슨 뭐 벌레하고 공존을 해야 된다 어쩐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문재인 때 우한 코로나라는 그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면서 국민들만 볼모로 잡고 괴롭히고 그랬었는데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국민들의 인식을 그렇게 좀먹어 가는 것이고 좀먹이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냥 가벼운 에피소드로 지나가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 하나하나에서부터 국민들의 인식이 점점 그렇게 병들어 가는 겁니다. 지금 이런 게 너무 많고 너무 심해요. 언론들까지 짝짝꿍에 맞아가지고 여기에 세뇌당하고 호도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거 느끼지 않으세요? 점점 말 자체가 안 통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같은 대한민국 땅에 살면서 같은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데 전혀 완전히 딴소리를 해요. 이게 진짜 사람 미치게 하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요, 단순히 경제가 어렵다, 외교가 어렵다 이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나라 전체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결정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미국이 한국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랬죠. 이게 말이 25%지 그 내용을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비관세 장벽 등을 포함하면 실질적인 타격이 170% 이상의 수준이 될 거라는 분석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요, 단순히 앞으로 수출이 조금 줄어들겠군 이 정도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엄청난 국가적 위기 앞에 지금 우리가 봉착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현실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이상한 소리만 자꾸 해대는 거예요. 아직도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관세 그거 그렇게 신경 쓸 거 없다. 관세에 신경 쓰던 그런 세상은 지났다. 뭐 이러는 분들이 마치 무슨 전문가인 양 그렇게 행세하는 걸 보고 들었는데, 자칭 전문가들이라는 사람들 말대로만 됐으면 지금 이 나라가 이 꼴이 났을까요? 여러분, 저는요 목사예요. 무슨 경제학자도 아니고 정치인도 아니고 그런 쪽을 막 연구하고 전문적인 지식이 있고 그런 사람이 아니고 그냥 목사고 세 아이의 아버지고 그냥 밖에 나가면 평범한 40대 중반 아저씨예요. 그런데도 지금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가 보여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똑똑해서요? 아니요, 저 똑똑하지 않아요. 저 진짜 무슨 전문 지식 이런 거 없다니까요. 그런데 왜 그 똑똑하다는 전문가가 어쩌고 하는 그런 잘난 분들도 못 보는 걸 저는 보냐? 저는요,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는 걸 믿는 사람이에요. 그 눈으로 세상을 보려고 해요. 그게 다예요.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은 마법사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모든 만물과 세상 역사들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섭리대로 움직이고 이루어지는 거라고 하는 사실을 가지고서 세상을 봐요. 그럼 이게 무슨 뭐 종교적인 신념, 교리적인 해석으로 세상을 본다는 얘기냐? 제가 복음은 종교의 관점으로 이해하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죠. 이건 세계관의 문제이고요. 세상의 이치와 질서를 인정하느냐, 인생과 역사의 기준을 어디에 둘 거냐 하는 거예요. 그걸 성경의 기반 위에 두는 것이 성경적 보수주의, 유대 기독교적 자유민주주의 체제인 겁니다. 그래서 어렴풋이나마 보수주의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각자의 관심 분야, 전문 영역에서 그런 세상 돌아가는 일들이 보이는 거예요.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런 것들이 보이는 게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와 같은 이러한 보수주의적인 관점을 가진 분들은요, 다 똑같이 지금 이 세상이, 대한민국 사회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것인지 이대로 계속 가다 보면 어디까지 가게 될지 다 아실걸요. 지금은 딱 두 부류인 것 같아요. 보이는 사람과 보이지 않는 사람. 보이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 두 부류로 나뉘는 것 같은데, 그냥 이재명 수령님 추앙하면서 무조건적인 낙관론을 주장하시는 분들, 저 그런 분들도 봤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재명 같은 능력자를 대통령으로 세워주셨다, 그렇게 말하는 분. 또 어떤 분은 뭐 이재명이 이순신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정도로 정신이 완전히 나간 그런 진짜 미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의 부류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아예 현실에 대한 감각이 마비된 분들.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모르겠다, 그냥 숨이나 쉬고 밥이나 먹게 해줘라, 그러는 분들이 있습니다. 너무 극단적이라고요? 아니요. 제가 극단적인 게 아니라요. 지금 우리나라 현실이 이렇게나 극단적이에요.
제가 어제도 미국이 관세 25% 부과한다는 거 보면서 참 그 사실만으로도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이미 어느 정도 예견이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뭐 하고 있는지 아는 분들이라면, 국제 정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이 있고 지식이 있는 분들이라면 트럼프가 지금 막 미쳐 날뛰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진짜 세상을 뒤집어 엎는 수준의 엄청난 개혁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 거예요. 그러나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그냥 트럼프는 정신 나간 사람처럼 보이겠죠. 그래서 제가 더 충격받은 건 뭐였냐면 사람들의 반응이었어요. 관세? 그거 뭐? 그래서 뭐? 아직 시간이 있네. 이재명이 알아서 잘 수습할 거야. 이재명이 역시 야 강단이 있어. 승부사 기질이 있어. 트럼프에게도 기죽지 않고 야 트럼프를 오히려 길들이는 그 모습이 진짜 너무 멋있다. 이런 사람들이 막 자기의 그런 의견을 올리고 거기에 또 대다수의 사람들이 좋아요를 누르고 맞다고 박수치고 이러는 걸 보면서 진짜 지금 이 나라에는 무지와 미혹의 저주가 임했구나. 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 그러셨는데 딱 지금 그 꼴인가 싶더라고요. 여러분, 이재명이 지금 트럼프하고 밀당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보이세요? 아니 진짜 국뽕도 어느 정도껏 해야 좀 얘기라도 해볼 텐데 무슨 지금 상황을 그렇게 해석을 합니까? 여러분, 다른 주요 국가들은요, 벌써부터 미국하고 관세 협상 진작부터 해왔고요. 벌써 마무리 지은 나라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나라만 지금 아직 시작조차 제대로 못한 채로 지금 여기까지 그냥 흘러왔다는 겁니다. 왜 그래요? 이재명이 지금 중국 눈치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다 전가되는 거예요. 그 책임을 이재명이 질 것 같으세요? 정치인들이 질까요? 언제나 그랬어요. 지도자들의 무지와 무능에 대한 책임은 국민들이 지게 되는 겁니다. 자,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요? 우리 스스로 아직 선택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요. 무슨 선택이냐? 지금의 이 국제 정세의 흐름 속에서 어느 편에 설 것인가? 미국이냐 중국이냐, 자유민주주의냐 공산주의냐, 친미냐 친중이냐, 자유냐 통제냐. 이거를 우리 스스로 선택해야 되고 아직은 그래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다고요. 그런데 이거를 지금 중국 눈치 보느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양쪽 다 적당하게 좋게 좋게 실리적으로 가면 되지 않냐 하실 수 있겠지만 뉴스 보실 때 뉴스 헤드라인만 보지 마시고 그 내용을 좀 잘 보세요. 그 행간을 보시고 정말 그 내용이 사실인지 검토도 해보시고 하세요. 지금의 국제 질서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명확한 입장을 요구받는 시대가 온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뭘 기준으로 판단해야 될까요? 단순히 지금 당장의 잠깐의 경제적 이익이나 무슨 감정이입이 아니라 우리의 자유, 우리 자녀들의 미래, 국가의 번영과 발전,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신앙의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저보고 친미주의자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저 친미주의자예요. 친미하면 안 됩니까? 미국하고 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은 미국하고 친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미국이 좋아요. 미국과 중국 중에서 선택해야 된다면 저는 100번이면 100번 무조건 미국을 선택할 거예요. 여러분은 아니에요? 민주당 의원들 아마 자기 자식들도 미국하고 중국 중에 유학 가라 그러면 전부 다 미국으로 보낼걸요? 그거 인정하지 않으실 분 계십니까? 물론 미국이 완벽한 나라는 아니죠. 문화적으로 타락한 부분도 있고 정치적으로도 갈등이 많습니다. 세상 어디에 완벽한 나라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가진 가장 큰 장점은 자유라는 가치 위에 세워진 나라라는 겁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없었다면 지금의 이 세상은 이미 공산주의, 사회주의 천하가 되어 있을 겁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세계 최강의 패권 국가여서 너무 다행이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중국이 세계 최고 패권 국가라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이 똑같이 지금 이대로 유지되고 발전될 수 있었을까요? 천만에요. 여러분, 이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개인의 자유, 표현의 자유, 신앙의 자유, 시장의 자유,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보장되어 있는 나라가 미국이고 미국은 바로 이 가치를 아는 거예요. 반면에 중국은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안정과 발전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언론도 통제되고 종교도 탄압되고 심지어 사람들의 생각과 표현마저 감시받는 사회입니다. 혹시 중국에 아시는 분이 있으면 한번 직접 확인해 보세요. 중국에는 교회가 불법입니다. 성경도 불법이고요. 예배조차 자유롭게 드릴 수 없어요. 복음 전도하는 것도 불법입니다. 이게 단순히 저 나라는 그렇구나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그런 나라와 더 가까워진다면, 게다가 이 중국이라는 나라는 미국을 제치고 자기들이 패권 국가가 되겠다고 하는 그런 야망을 그냥 드러내놓고 있는데 그런 나라와 가까워진다는 건 무슨 말이겠어요? 중국이 막 우리나라를 존중해주고 같이 동등한 입장에서 서로 사이좋게 발전하고 그러겠습니까? 자연스럽게 거기에 먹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걔네는 핵심 가치가 자유가 아니거든요. 공산주의 국가예요. 그렇게 그 체제를 따라가기 시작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국민들 그리고 우리 교회들이 떠안게 됩니다. 이미 한국 안에서도 그런 흐름이 보이고 있습니다. 기업들 하나 둘 떠나고 있잖아요. 걸핏하면 노조 문제, 거기다 무슨 세금 인상, 전기료 인상 등등 주 4일제, 4.5일제 한다 그러고 기업하고 싶겠어요? 정부는 자꾸 대출을 틀어막고 대출 가능 금액도 나라가 정해줘요. 서민들은 목돈 만질 생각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중산층은 무너지는 겁니다. 중산층이 무너져야 자기들 선동이 잘 먹히거든요. 거기다 지금 부동산 아시죠? 미쳤습니다. 서민들이 집 한 채 이제는 갖기 어려운 시대가 되어가고 있죠. 이건요, 지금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세계 모든 사례들을 다 찾아보세요. 모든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들이 다 똑같이 했던 것들이고 전부 다 실패했던 정책들을 지금 이 정부가 그대로 정말 우려했던 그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 원인이 뭔지, 왜 점점 지금 자기들 숨이 막혀 오는지를 잘 몰라요. 그냥 무지성으로 윤 대통령이 그랬다는 거예요. 걸핏하면 윤통이 뭐가 어쨌고 계엄 때문이고 김건희 여사 때문에 그런 거라는 거예요. 제정신들이 아닌 겁니다. 지성이 마비되고 이성이 마비된 거예요. 지금 보세요. 이재명 정부는요, 겉으로는 서민을 위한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도 그렇습니까? 국민들이 자기 자산을 형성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잖아요. 정책적으로 그렇게 지금 세팅을 하고 있다고요. 사회주의 국가로 세팅해서 장기 집권을 위한 기반을 지금 마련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국민들이 국가를 더 의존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전체주의 국가가 되는 겁니다. 진짜 해묵은 비유이긴 하지만 실험실 개구리처럼 그렇게 국민들만 죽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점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분별력, 직관적인 판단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뉴스만 보고 흘려듣는 게 아니라 지금 도대체 이 나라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제대로 볼 줄 아는 눈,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먼저 각성해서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는 가운데 이 나라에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야 되고 지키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백성들이 눈을 뜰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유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기계처럼 조종하거나 억지로 굴복시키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항상 선택할 기회를 주셨고 그 선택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책임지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과는 달리 점점 우리에게서 자유를 빼앗고 국가가 모든 걸 대신 정해주는 세상으로 가고 있어요. 아주 빠르게 가고 있어요. 표현의 자유도 줄어들고 다른 의견을 말하기 어려운 분위기가 퍼지고 있고 무엇보다 교회가 세상 일에 대해 말하는 것조차 금기시되는 그런 분위기가 아주 무섭게 빠르게 형성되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분명하게 서 있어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시대의 흐름이 우리를 데려가는 대로 그냥 끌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누구보다 앞장서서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인식하고 분별하고 저항해야 돼요. 어설프게 무슨 사랑 타령, 평화 타령, 연합 타령하는 사람들을 경계하세요.
진리를 지키고 말씀 위에 서고 잘못된 길에 대해서는 분명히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는요, 누가 더 똑똑하냐, 누가 더 많이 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헛똑똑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똑똑한 채 하지만, 전문가인 척 하지만 사실은 눈 멀고 귀 먹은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지금 중요한 건 누가 진실을 보고 있느냐, 누가 분별하고 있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자기 가족을 지켜야 되고요. 자녀들을 지켜야 돼요. 믿음을 지키고 이 나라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무엇이 진리이고 지금 흘러가는 방향이 어디인지, 그렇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 그런 분들이 이 나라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지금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5년, 10년, 아니 그 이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지금 우리들의 선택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부디 정말 바라기는 이 현실을 냉철하게 바라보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분별력 있는 선택을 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좀 답답한 심정이 커서 필터링 없이 그냥 오픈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나 제가 목사답지 못한 표현들이 있었다라고 생각되신다면 그건 제가 알아서 책임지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못할 말을 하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폭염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늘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